대상 수상자를 발표해 주십시오.
네. 이천십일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영예대상 신하균 씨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신하균 씨는 드라마 브레인에서 성공을 향한 욕망으로 의사가 된 최고 실력의 신경외과 전임의 이강훈 역을 맡아 섬세하고 밀도 있는 연기로 많은 시청자들에게 연기력에 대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또 이렇게 떨리는 자리에 또 섰네요. 아, 이거 수술하는 것보다 더 힘듭니다, 지금. 예. 아, 그 이 상은, 어, 결코 제가 연기를 잘해서 받는 상이라고 생각이 안 들고요. 어, 지금까지 브레인에, 어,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관심과, 아, 사랑의 결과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laughs> 소감을 전혀 생각을 못 해가지고, 이게 사실 제가 지금 아직 촬영 중이라 지금 내일 그 소화해야 될 분량도 너무 많아서 지금 머릿속에는 온통 지금 대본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아무튼 지금 티비로 시청하고 계실 그 유현기 감독님께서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아까 촬영 나오면서도 기대를 많이 하셨는데, 에, 감독님의 그 넘치는 에너지 덕분에 제가 아, 이렇게 상 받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그리고 윤경아 작가님, 그리고 촬영장의 어르신들이신 백홍종 감독님, 아, 그리고, 어, 이충길 감독님, 음, 그 외에 이제 <clears throat> 뭐 송, 송현욱 감독님, 음, 그리고 우리 드라마에 참여하시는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시지만 정진영 선배님과 최정원 씨, 그리고 아, 이성민 선배님, 조동혁 씨를 비롯한 모든, 아, 선후배, 아, 배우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저희가 병원에서 촬영을 많이 하는데요. 어, 잦은 촬영으로 불편을 많이 드렸는데 많이 협조해 주신 병원 관계자분들과 그리고 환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의료자문을 위해서 항상, 어, 촬영장 찾아주시는 강석구 교수님과 마원희 선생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아, 집에서, 어, 시청하고 계실, 어, 부모님께도, 어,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음, 우리 브레인의, 음, 아, 아 그리고 또 <laughs> 깜빡했네요. 저 이정훈 대표와 최종호 이사, 그리고 신내영 실장, 그리고 조미진 팀장에게도 감사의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음, 우리 브레인의 열혈 시청자이신 송강호 선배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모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신하균 씨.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이천십일 년 연기대상 함께 하셨습니다. 정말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네. 네.
이천십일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의 대상은 신하균 씨가 받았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